구경들 하고 가세요. 최고의 공예로 만들어진 전통 향신료가 있습니다.
<laughs> 좋아. 항상 우리 가게에 와줘서 고맙네.
거짓말이 아니라 도금여단 사람들이 싸우느라 30인단 말은 듣지도 않는다니까. 혹시 그거 알아?
우와, 정말 시끌벅적하네. 역시 수메르에서 가장 큰 항구는 달라. 근데 데이아 말을 들어서 그런지 여기 사람들은 다 위험해 보여. <laughs> 슬슬 조사를 시작하자. 아카데미아가 신에 관한 무언가를 잃어버린 건 알지만 다른 정보는 하나도 모르잖아. 아스판드가 학생인 척하고 정보를 알아보라고 해서 방금 허공을 통해 알아봤는데 오르모스 항구에 아카데미아의 연구시설 같은 건 없었어. 만약 아카데미아에서 물건을 잃어버렸는데 학생인 척 조사를 하면 더 수상하지 않을까? 응, 시장이 이렇게 북적이는 걸로 봐서 매일 많은 사람들이 오갈 거야. 이 근처에서 한번 알아보자.
어서 와. 뭐 찾는 거 있어?
사장님, 뭐 좀 물어볼게. 평소에 오르모스 항구에 학생들이 있는 편이야?
<laughs> 물론이지. 특히 1년 중 지금이 가장 많아. 수메르성에서 곧 졸업인 학생들이 여기 와서 기분 전환을 하거든. 학생들한테 들은 얘기가 꽤 있는데 아카데미아에 입학하고 졸업하는 것만 해도 엄청 어렵대. 연구원이 되기 위해 그곳에 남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여기는 경치도 좋고 분위기도 아카데미아보다 엄격하지 않거든. 이곳에 있으면 행운이 찾아와 학업이나 연구가 순조로워진다는 말도 있어. 저기 있는 사람들도 아카데미아 학생이야. 며칠 전에 왔을 때부터 표정이 굳어 있었어. 이래서 장사하는 게 더 편하다니까. 허공이 우리에게 알려준 것만 있으면 편하게 지낼 수 있는데.
아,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가서 엿들어보자.
큰일이야. 쓸모있는 정보는 하나도 못 얻었어. 요즘은 길거리에 도금여단 사람도 많이 서 있어서 무섭다니까.
최근 오르모스 항구에 있는 몇몇 도금 여단끼리 알력 싸움이 심해졌어. 단독 행동을 할 때는 그들이 모여있는 곳은 최대한 피해야 해. 특히 적왕이나 복수 같은 말을 하는 사람들은 더 조심해야 돼. 취사청도 상대하긴 꺼린다던데. 이름이 뭐라고 하더라?
아흐마르의 눈이야. 실은 오늘 소식을 하나 들었는데 그 여단한테 우리가 찾는 물건에 대한 정보가 있다고 해.
뭐라고?
몰랐어? 오르모스 항구의 도금 여단에도 이 물건을 거래하는 사람이 많잖아. 그들은 낯선 사람을 경계하긴 하지만 학생들은 심하게 배척하지 않아. 아마 학생들이 원하는 물건은 대부분 필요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신분만 밝히면 협상의 여지는 있어. 그 여단 사람은 디아파르 식당에서 자주 출몰한다고 해. 50만 모라면 원하는 정보를 살 수 있다고 들었어.
잠깐! 50만? 정보값만 50만이면 물건은 절대 못 사는 거 아니야? 아, 큰일이야. 이걸로 졸업하기는 글렀잖아.
그건 아직 몰라. 우리 연구는 마이너하잖아. 과연 그런 까다로운 지식을 우리 말고 살 사람이 있을까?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야.
일리 있어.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길잡이를 찾는 거야. 우리끼리 돈 모아서 한번 알아볼까?
우와, 정말 수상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그런 까다로운 지식을 우리 말고 살 사람이 있을까? 라니, 지식이 살 수 있는 거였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뭐? 근데 정보를 사는데 50만 모라가 필요하다잖아. 진심이야? 으이, 그래. 마음은 아프지만 네가 그렇게 말하니 마음이 좀 놓이네. 시도는 해보자. 그들이 말한 식당이 바로 여기인 것 같아. 일단 자리에 앉아서 그들이 말한 사람들이 있는지 찾아보자.
설마 남편을 변경해야 하나?
아, 두 분 오셨군요. 어서 앉으세요.
그 녀석들 주제에 두목한테 도전한 건가? 우리가 저광님의 힘을 되찾으면 두목께서 그 녀석들을 제일 먼저 손봐줄 거야.
놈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우리의 가장 큰 경쟁 상대는 카라칼단 녀석들이잖아. 이번에 돈을 많이 준비했던데 절대 방심하면 안 돼.
카라칼단은 이익만을 추구하는 기회주의 녀석들이지. 기회를 틈타 한건 하려는 녀석들을 어떻게 두목이랑 비교해?
맞아. 두목이 얼마나 독실하신데. 이번에는 분명 그 힘을 이용해 신을 맞이할 수 있을 거야.
저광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는 거 보니 우리가 찾는 사람이 맞는 것 같아.
절대 루카데바타 그 배신자와 그녀의 백성들을 용서할 수 없어. 저광님이 수메르의 복수를 할 때 우리를 제외한 모든 사람은 다 벌받을 거야.
나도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어. 기회가 있으면 한번 물어보자.
음? 너희들은 누구지? 무슨 일이야? 여행자?
아, 이봐, 잠깐만! 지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방금 그 학생들이 도금여단은 신분이 불분명한 사람들을 경계한다고 했잖아.
학생? 아카데미아 학생이 왜 수메르 성에 안 있고 오르모스 항구에 온 거지? <laughs> 제법이네. 돈은 충분해?
모라가 아깝지만 지금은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laughs> 자, 이 종이에 상인의 주소가 적혀 있으니 원하는 거 있으면 직접 가서 골라. 응? 왜 안 가는 거야?
맞아! 아, 방금 저광님이라고 하는 걸 들었는데 실은 우리가 거기에 관심이 좀 있거든. 아, 그야 우린 고고학을 배우는 학생이니까.
<laughs> 좋아, 돈도 시원하게 냈겠다. 그 정도는 알려주지. 너희들도 봤다시피 우린 아흐마르의 눈 소속이야. 저광님의 충실한 신도이지. 왕년의 저광님이 사막의 위대한 국가, 즉 우리의 고향을 세우셨어. 그곳은 지금의 수메르보다 훨씬 발전된 곳이었지. 저광님은 전혀 손색이 없는 지혜의 신이셨지. 하지만 아쉽게도 저광님이 신뢰하던 녀석이 배신을 했고 지혜의 신이라는 칭호도 그녀가 빼앗아갔어.
그 말은 그러니까...
맞아, 루카데바타 짓이야. 그 염치 없는 녀석이 저광님의 문명을 파괴했고 우리 선조들은 어쩔 수 없이 원수 발밑에 있는 이곳으로 도망왔어. 게다가 그 녀석은 아카데미아 사람들과 함께 과거의 진실을 숨기고 자신을 너그럽고 자애로운 모습으로 포장했어. 흥, 정말 역겨운 녀석이지. 하지만 저광님은 정말로 죽은 게 아니야. 사막에서 누군가 저광님이 부활하고 있다는 신탁을 받았거든. 우리는 우리의 신을 맞이하게 될 거야. 때가 되면 배신자의 신도들과 자신의 신을 잊은 사막 주민은 빚을 갚게 되겠지. 너희들도 두렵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저광님을 섬기라고. <laughs> 그 일에 대해서 아카데미아 사람한테는 해줄 말 없으니 여기까지만 하지.
잠깐, 너희들 저 녀석에게 속은 거야.
뭐?
또 너야? 아카데미아의 미치광이?
그래, 맞아. 전에도 말했듯이 나랑 앉아서 조용히 이야기할 생각 없으면 난 너희를 계속 귀찮게 할 거야. 잘 들어. 방금 그가 준 주소는 가짜야. 그들이 이곳저곳 떠벌리고 다니는 물건에 대한 정보는 사람들을 속여서 자기 구역으로 보내려는 수법이지. 자신들의 구역에 들어가면 네가 물건을 사려 했던 증거를 남긴 다음 가지고 있는 모든 모라를 내놓으라고 협박할 거야.
입 다물어, 알하이탐! 매일 우리 장사를 방해하는 이유가 대체 뭐야?
그날 말했잖아. 너희 두목이랑 조건을 협상하고 싶다고.
우리 두목도 말했잖아! 너랑 협상할 조건은 없다고!
전에 그렇게 말했어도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을 수도 있지.
내가 힘으로 해결하게 만들지 마! 아카데미아 사람을 건드리면 수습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넘어가지만 너 같은 미치광이는 말이 다르지.
무력으로 대화하는 게 너희들이 원하는 거라면 좋아, 받아들이지. 마신들도 전쟁으로 티바트 소유권을 결정했으니까. 대화할 방법을 찾지 못하면 너희들 장사 몇 번 망치는 걸로 끝나지 않을걸? 너희 도금 여단 얼굴에 먹칠을 해주지. 너희들은 체면을 중시하잖아? 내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너희 두목은 내 앞에 나타날 수밖에 없어. 그때가 되면 돌이킬 수 없을 거야. 한 가지 더 제안하자면 오늘 있었던 일을 곧이곧대로 너희 두목한테 전하는 게 좋을걸? 안 그러면 나중에 너희만 손해일 테니까.
지금 무슨 소리를!
내가 했던 말 중 지키지 않았던 말이 있는지 잘 생각해봐.
형님, 저 미치광이가!
좋아. 그렇게 죽고 싶다면 일주일 뒤 오후 4시에 파로스 등대 앞 다리에서 만나지. 나중에 봐달란 소리 하지 마!
잠깐, 저 둘의 50만은 두고 가야지.
흥!
아이고, 저분들을 화나게 했으니 가게 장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게다가 방금 그 테이블 계산도...
사장님, 최근 가게의 종업원이 많이 줄었던데 보나마나 학생들한테 소문을 뿌리러 간 거겠죠?
그건...
저런 놈들과 장사하면서 이런 간단한 질문 하나도 답을 못하는 겁니까? 입막음 비용으로 밥 한 끼 정도면 싼 거죠.
에? 방금 그 사람 도대체 뭐란 거지? 도금여단 사람들이 돈을 두고 도망갔잖아! 게다가 아는 것도 엄청 많아 보이던데 어서 따라가 보자! 아, 저기 저 방향으로 갔어! 어서 따라가자! 잠깐만! 너 이름이 아라이탐이었지?
무슨 일이지? 신경 쓰지 마. 내 타깃은 그 녀석들이었고 너희들이 기회를 만들어줬으니 서로 빚진 건 없어. 한 가지 충고하자면 그 녀석들을 멀리하는 게 좋을 거야. 너희들의 모랄을 얻지 못했으니 또 와서 귀찮게 굴지도 몰라. 그럼 이만.
잠깐만 기다려. 아직 물어보고 싶은 게 많단 말이야. 방금 녀석들 앞에서 사기극을 펼친 거 보면 그 물건에 대한 진짜 정보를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맞지?
너희들은 누군데 그 일에 대해 알아보는 거지? 학생? 그 녀석들이 너희에게 장사를 한 건 너희들의 헛소리를 믿어서가 아니란 걸 알아둬.
에? 맞아! 한실력하지! 무력으로 대화한다고 했지? 우리가 도와줄게.
됐어. 신의 눈도 없어 보이는데.
신의 눈은 없지만 원소의 힘은 사용할 줄 알거든. 아니면 우리가 무턱대고 아흐 모시기한테 정보를 물으러 갈 리 없잖아. 오늘 녀석들 기세를 보아하니 다음번에 만날 때 우르르 몰려올 것 같던데? 널 도와줄 사람이 있을진 모르겠지만 우릴 데려가면 손해보진 않을 거야.
좋아. 나쁠 것 없지. 그 물건을 파는 상인을 찾는 거지? 종이랑 펜 있으면 주소 하나를 적어줄 테니 한번 찾아가 봐. 그럼 약속한 시간에 그 다리 밑에서 보자고. 너희들이 안 와도 큰 상관은 없지만.
아, 저기 상인의 정보까지 알려줬는데 기왕이면 그 물건이 도대체 뭔지 알려줄 수 있을까?
물건이 뭔지도 모르면서 50만을 냈다고? 뭐, 네가 정말 싸움을 잘하면 녀석들이 본 모습을 드러낼 때 충분히 무력으로 답을 찾을 수 있겠지. 물건에 대한 정보를 찾고 있는 걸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건 아닐 거고. 얼마나 조사했는지 알려줘. 그래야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그 물건이 아카데미아와 연관이 있고 도금 여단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그걸 찾고 있다고 알고 있어. 그리고...
그 정도면 얼추 비슷해. 지금은 너희가 물건을 실제로 못 봐서 정보들을 조합하지 못하는 것뿐이지. 이게 너희들이 찾고 있는 그 물건이야.
으아, 제대로 못 봤어. 이 장식품 같은 건 어디에 쓰이는 물건이야?
항아리 지식이라는 건데 간단히 말해서 일종의 용기라고 보면 돼. 일정량의 특정 지식을 저장할 수 있거든. 소형 허공인 셈이지. 자신의 허공 단말기와 연결하면 누구든지 저장되어 있는 내용을 빠르게 획득할 수 있어. 그래, 누구든지. 허공처럼 복잡한 규칙도 없고 엄격한 심사 과정도 없어. 조건 없이 정보를 알려주지.
우와, 정말 대단해 보여.
편리하고 무해한 지식 베이스라고 보면 돼. 하지만 수메르에서 이 물건을 개인적으로 소유하거나 거래하는 건 불법이야. 이 물건은 학자들이 세계수에서 얻은 지식을 허공에 저장하기 위해 만들어졌어. 사용하고 나면 즉시 파기해야 하지. 하지만 엄격하게 관리해도 운 좋게 파기되는 운명을 피하는 항아리 지식이 있어. 허공이 설계한 인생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걸로 운명을 바꾸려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최근 몇백 년 동안 아카데미아에서 유출된 항아리 지식은 내용이 뒤죽박죽이야. 진짜 가치 있는 물건은 오르모스 항구에서 도금 여단의 돈벌이 수단이 되었어. 도금 여단이 쓸모없다고 여기는 항아리들은 일반인과 아카데미아의 운 없는 학생들에게 가끔 도움을 주는 정도지. 자, 내가 설명해 줄 건 이 정도뿐이야. 너희들의 진짜 목적은 거기에 있었군. 우리의 거래로는 그 질문에 답할 수 없을 것 같은데. 포기를 안 하는 건가? 좋아. 그럼 조용한 곳으로 장소를 옮기자고. 여기가 좋겠군. 아카데미아에서 잃어버린 항아리 지식에 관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내 부탁 하나를 들어줘야겠어. 사람을 한 명 찾아줬으면 해. 돌이라고 하는 여행 잡화 상인이야. 쓸모없는 항아리 지식만 가진 잡상인과는 다르게 그 상인은 항상 좋은 물건을 구해와 이익을 챙길 수 있다면 안 파는 물건이 없을 정도라고 해. 하지만 거래하는 물건이 대부분 아카데미아 규정에 맞지 않아서 아카데미아 사람들을 비교적 경계하는 편이야. 난 그 상인의 블랙리스트에 오른 것 같아. 그쪽 정보원과 만난 적이 있는데 나와의 거래를 얼버무리려 했거든. 도리의 손님이 되어서 신임을 얻어봐. 그게 협상의 조건이야.
왜 우리 보고 그 사람을 만나라고 하는 거야?
일을 성사시키기 전에는 더 이상 질문할 자격이 없어.
으이, 알겠어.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데?
너희들은 수메르에 온 지 얼마 안 된 외국인이니까 도리가 너희들을 안전한 고객으로 생각할 거야. 정보원의 주소와 접선 암호를 알려줄게. 하지만 암호 외에 추가 요구가 있을지 없을지는 나도 몰라. 그건 너희들이 알아서 잘 해결해봐.
우와, 조금 긴장되는데.
중요한 건 도리를 만난 후야. 그 녀석은 모라 냄새를 정말 잘 맡거든. 상품을 보는 안목도 뛰어나서 안목이 좋은 고객만 좋아해. 너희들에게 자금을 준비해 줄 테니 가장 괜찮아 보이는 물건을 구매해서 도리의 마음을 사로잡아봐.
와, 하지만 항아리 지식은 처음이라서 어떻게 골라야 할지 전혀 모르겠는데. 짧은 시간 안에 감정할 방법이 있을까?
그건 그래. 혹시 원소 시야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어? 하, 의외네. 널 너무 과소평가했나 보군. 그 능력이 있으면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여기 항아리 지식이 두 개 있는데 품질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 수 있겠어?
내가 보기엔 완전히 똑같은데.
원소 시야로 한번 확인해봐.
어떻게 됐어? 뭐 좀 보여?
소문으로만 전해지는 방법이야. 더 많은 가치가 있는 항아리 지식은 원소 시야로 봤을 때 더 밝은 빛을 띈다고 해. 지식이 풀 원소의 근원인 세계수에서 왔기 때문이지. 지식의 힘이 강할수록 풀 원소의 색이 더 강하게 나타나. 하지만 그 중에는 강한 원소의 힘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날 유용하게 쓰이는 지식이 아니라 가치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경우도 있어. 감정을 쉽게 하는 꼼수지만 도리의 신임을 얻기에는 충분할 거야.
우와, 정말 신기한 방법이네.
자, 정보원 위치와 접선 암호는 이 종이에 적어뒀어. 이건 항아리 지식 구매 자금이야. 모라를 아끼지 마. 도리의 환심을 사려면 이 정도 지출은 있어야 하니까. 남는 모라는 너희들이 가져도 좋아. 항상 조심해. 요즘 일부 풍기관이 오르모스 항구에 왔다고 하던데 그들에게 잡히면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갈 거야.
풍기관?
아카데미아 소속의 감독관들이야. 항아리 지식의 불법 거래를 감시하기도 하지. 말했듯이 항아리 지식을 소유하거나 거래하는 건 아카데미아에서 금지되고 있거든. 냄새를 잘 맡는 녀석들이니 한 번 찍히면 큰일이야. 그러니 손 떼려면 지금도 늦지 않았어. 좋아. 만약 도리와의 거래가 성사되면 위칼라 상인여관으로 날 찾아와. 그때부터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거야.
아라이탐이 준 종이에 도리의 정보원이 구시가지에 있다고 적혀있어. 직업은 상인이래. 종이에 적힌 대로 접선을 시도해보자.
어서 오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잠깐만! 종이에는 그렇게 안 적혀있던데. 잘못 기억한 거 아니야?
<laughs> 정말 독특한 입맛을 가지셨군요. 하나도 달지 않은 향신과는 있지만 노점에는 진열해두지 않죠. 사람을 시켜 가져오라 하겠습니다.
종이에 적힌 거랑 똑같아. 첫 단계는 성공이네.
라우나, 손님 두 분이 하나도 달지 않은 향신과를 찾으시니 바로 창고로 안내해드려.
알겠습니다. 두 분 절 따라오시죠. 두 분 복장이 정말 독특하시군요. 최근에 수메르 장미를 단 손님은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수메르 장미의 뜻은 일반 상품이었던 것 같아. 네가 잘못 봤겠지. 우리는 분명 애도의 꽃을 달고 있는걸.
이런, 제가 잘못 봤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 깜짝이야. 이런 돌발 질문을 하다니.
창고는 저 앞에 있으니 절 따라오세요. 손님, 물건을 받기 전에 몇 가지 확인할 게 있습니다. 오늘 물건이 손님 생각보다 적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얼마 전에 쥐들이 향신과를 다 물어갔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나중에 더 좋은 물건이 있으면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 예사뿐이 아니시군요. 이번에는 먹으면 어지러지는 걸 골라봤는데 어떤가요?
그렇게 대답하는 게 맞는 것 같아. 하지만 어지럽고 이명이 들리는 향신과라니 정말 끔찍해.
향신과는 수메르성의 포장 방식으로 해드릴까요? 오르모스 항구 방식으로 해드릴까요? 오, 정말 저희 체면을 살려주시는군요. 신경 써서 포장해드리겠습니다. 손님, 정보가 확인되었습니다. 도리 씨가 앞에서 기다리고... 이런, 풍기관이다. 어서 도망치세요.
뭐, 풍기관? 어디? 아라이탐이 풍기관한테 잡히면 큰일 난다 했는데 빨리 도망가자! 이곳을 잘 모르니 저 정보원을 따라 도망치자! 아, 저기로 도망갔어! 저기 봐, 저기 있어!
이봐, 머리기 도랑이를 피하는 거면 이쪽이야, 이쪽.
저것도 암호인가 봐. 목소리는 오른쪽 건물 뒤편에서 났어.
여기야, 더 이상 도망가지 않아도 돼.
방금 네가 우리를 불렀구나. 근데 여기 정말 안전한 거 맞지? 이제 도망 안 가도 돼?
도리 씨, 이 두 분은 향신과를 사러 온 손님입니다. 안내를 마쳤으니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래, 수고했어.
뭐라고? 네가 도리야? 엄청 무섭게 생긴 대장일 줄 알았는데.
이봐, 멍청한 정령 주제에 뭐라는 거야? 내가 안 무섭게 생겼어? 거래를 없던 걸로 할 수 있으니 조심하라고. 근데 너희들 방금 반응 속도가 괜찮았어. 정보원도 찾아냈고 눈치도 제법 빨랐지. 어라? 수배범이었거나 도둑질을 꽤 많이 했나 보네.
하, 우리를 칭찬하는 건가? 뭔가 이상한데?
돈은 있지만 체력이 딸리는 녀석들은 풍기관한테 잡히기 쉬워서 우리 같은 소규모 장사를 하는 모범 시민에게 민폐라고. 안 그래? 그래서 난 너희 같은 손님들을 더 환영해. 너희 둘은 이곳이 처음이겠지만 상관없어. 이것저것 캐묻지 않을게. 손님이 항아리 지식으로 집기둥을 장식한다 해도 난 전혀 개의치 않아. 너희한테 반짝이고 둥근 모라만 있으면 우린 친구야. 어호, 그럼 그럼 마음껏 골라봐. 자,
우와, 항아리 지식이 엄청 많잖아! 으이, 이 양 좀 봐. 풍기관에게 잡히면 정말 큰일 나겠어.
어때? 어떤 상품을 원해? 손님이 상품을 사는 이유는 별로 궁금하진 않지만 내가 추천은 해줄 수 있어. 이것 좀 봐. 추추족의 사회학 의식 형태와 변증적 분석. 디바트에 단 3명만 연구를 해서 엄청 희귀하지. 특가로 35만 모라만 받을게.
으아, 이렇게 이상한 지식을 정말 원하는 사람이 있을까?
아니면 마신전쟁 초기의 디바트 각국 건축 양식과 건설 방식. 이것도 괜찮아. 이것만 있으면 고대 건축 복원 마스터가 될 수 있어. 어느 나라를 가도 고수익 직업이 보장되지.
이건 정말 유용한 지식이네.
이건 흥정 없이 200만 모라야.
으아, 엄청 비싸!
물론 너희가 직접 골라도 상관없고 구체적인 내용과 가격은 항아리 밑에 적혀 있어.
좋아, 그러면 아라이탐이 알려준 방식을 써보자.
아, 안목이 정말 좋네.
아, 됐다. 이번엔 일단 이 정도만 할게.
이야, 안목이 뛰어나고 손도 크잖아. 정말 10년, 아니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훌륭한 친구야. 특별 행사로 10만 모라만 더 쓰면 100만 모라 가치의 항아리 지식 하나를 더 고를 수 있어.
뭐라고?
이봐, 들었어? 10만 모라만 더 내면 100만 모라짜리 항아리 지식을 고를 수 있대! 방금 우리가 산 항아리 지식은 다 50만 모라부터 시작인데 10만 모라를 더 쓰고 100만 가치의 항아리를 얻으면 엄청 이득 아닌가? 잘 생각해봐. 우리가 엄청난 위험을 무릅쓰고 어렵게 구한 이 항아리 지식들은 다 아라이탐 거잖아. 항아리 지식이 있으면 순간적으로 지식을 얻을 수 있다고. 이렇게 대단한 물건을 한번 써보고 싶지 않아? 어이, 그러지 말고. 알하이탐이 준 경비도 딱 10만 모라 정도 남았잖아. 이 돈으로 너한테 도움이 되는 물건을 찾아보자. 도리, 여기 10만 모라 더 낼게.
좋아. 그럼 여기 있는 항아리에서 하나를 골라봐.
잠깐만, 우리 마음대로 고르는 거 아니었어? 저기 있는 거 고르면 안 돼?
헤이, 여기 이렇게 많은데 모두 100만 모라의 가치가 있다고. 너희라면 마음에 드는 항아리를 고를 수 있을 거야. 그럼 천천히 골라봐.
안 좋은 예감이 들어. 원소 시야로 한번 확인해 볼래? 어때? 하, 그러면 가치는 다 비슷하다는 소리야? 어차피 돈도 냈는데 너한테 유용한 물건이 있는지 찾아보자. 수메르 전통 양조 입문, 향신료 재배 방법, 고대 룬 문자 종합. 이것 좀 봐! 한손검 전투기술 8! 앞에 7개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분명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하자. <laughs> 우리 이걸로 할게.
오케이. 며칠 뒤에 새로운 물건을 드릴 거니까 또 찾아와줘. 항아리 지식 외에도 필요한 물건 있으면 최대한 만족시켜줄게.